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사연은 서른여덟 살 여자 사례자님의 파혼 이야기입니다. 사례자님은 상대방 남성분을 짐승만도 못하다고 하셨는데요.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이가 아주 많은 서른여덟 살 미혼 여자예요. 사실 이 나이까지 결혼을 안 하고 있으면 다들 못한 거 아니냐고 하시지만 저는 결혼할 생각이 아예 없었습니다. 왜냐면 저희 엄마가 아빠랑 이혼을 하시고 저를 혼자 키우셨거든요. 아빠는 제가 자라면서 단 한 번도 양육비를 주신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실 아빠라는 호칭도 부르기 싫을 정도로 제겐 없는 존재죠. 근데 이런 아빠는 엄마랑 이혼을 했으면서도 본인이 형편이 어렵고 힘들면 엄마를 찾아왔어요. 그럴 때마다 엄마가 문전박대하긴 하셨지만 아주 괘씸하기 짝이 없었죠. 그렇게 전 엄마와 서로 의지하면서 직장 생활까지 잘했어요. 제가 서른두 살까지 제과기업 상품개발팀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중간에 그만두었어요. 왜냐면 일도 힘들었지만 회사 상사들의 가벼운 농담과 같은 말과 스트레스 때문에 그만두는 게 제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전 얼마 안 되는 퇴직금으로 샌드위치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빵도 굽고 소스도 개발하여 야심차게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 샌드위치 가게가 그야말로 대박이 난 겁니다. 그리고 장사도 잘 되면서 제게 또 기쁜 일이 하나 생겼는데 제 나이 서른일곱 살에 저보다 한 살 어린 남자친구가 생긴 겁니다. 제가 가게 오픈할 때 보험을 들어놨었는데 보험회사를 바꾸면서 지금의 예비신랑과 서로 인연이 된 거죠. 예비신랑이 보험회사에 다니거든요. 그렇게 팔 개월 정도 만났을 때 예비신랑이 먼저 프로포즈를 했어요. 저는 당연히 그 프로포즈를 받았고 예비신랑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부자로는 못 살아도 행복하게는 살겠다 싶었어요. 예비신랑 성격이 워낙 다정다감하고 착하거든요. 예비신랑은 본인도 힘들 텐데 항상 퇴근을 하면 저희 가게로 와서 저를 도와줘요. 그리고 나름 저희 가게 일 급 비밀인 소스를 매번 예비신랑이 도와줘서 그 무거운 것도 거뜬하게 만들 수 있었죠. 항상 제 일이라면 예비신랑은 두 말도 안 하고 저를 도와주곤 했죠. 저는 가게 일과 결혼 준비일 때문에 바빴지만 그때만큼 행복했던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제 친한 동생으로부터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웬 가게 사진과 음식 사진이었는데 저희 가게에서 찍은 사진이었죠. 그래서 전 그 동생한테 우리 가게 샌드위치 사진 잘 찍었네 하고 답장을 했어요. 그러니 바로 그 동생이 전화가 와선 언니, 그 사진 그거 언니네 가게 아니야. 내가 친구랑 대학가 나왔다가 여기에 언니네 가게랑 완전 똑같은 가게가 있는 거야. 그래서 들어갔거든? 근데 음식 맛이랑 그릇까지 전부 다 똑같더라고. 언니 혹시 분점 낸 건 아니지? 라고 하는데 분점이라니 지금 이 가게도 엄청 바쁜데. 아니 그럼 우리 가게를 완전 똑같이 따라했다는 거야? 응, 내가 오죽했으면 언니한테 사진을 보냈겠어? 언니도 언니 가게에서 찍은 건지 알았잖아. 나도 너무 놀래서 언니한테 바로 연락하는 거야. 하는데 저는 그 가게 이름이랑 위치 좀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러니 가게 이름도 저희 가게 이름이랑 단어 하나만 다르고 똑같더라고요. 저는 당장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로 검색을 해보았고 그 동생 말이 전부 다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꽤 장사도 잘 되더라고요. 와, 그걸 보는데 얼마나 열이 받던지 제가 이 가게를 하려고 버린 식빵이 몇 개고 소스가 몇 통인지 그리고 가게 인테리어도 제가 직접 발품 뛰며 알아보면서 한 건데 그 사람은 그런 제 모든 걸 똑같이 했다는 사실에 혈압이 올랐어요. 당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막상 당하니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차서 미치겠더라고요. 어쩐지 몇 주 전부터 손님들이 의아한 얘기를 한두 마디씩 하셨는데 그 말이 저 가게를 두고 하는 말이었나 봐요. 저는 그 동생의 제보를 듣자마자 그 가게를 찾아가기로 생각을 했죠. 그 사장 어떻게 생겼는지 아주 쌍판떼기 좀 보자 했어요. 그리고 일부러 사람이 가장 없는 저녁 시간대 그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근데 저 멀리서만 봐도 가게 외관이 저희 가게랑 똑같은 겁니다. 심지어 간판 구성과 글씨체까지 똑같았는데 진짜 기가 찼죠. 저는 일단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뭐 가게 내부는 말할 것도 없었네요. 제가 가게에 들어가니 주방에서 어떤 여자가 나왔고 제게 메뉴판을 주는 겁니다. 보아하니 그 여자가 사장 같았어요. 나이도 어려 보였는데 요리한다는 사람이 화장은 완전 풀 메이크업에 손톱까지 길렀더라고요. 제가 그 여자를 아무 소리도 안 하고 빤히 쳐다보니 손님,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주문하실 거면 말씀해 주세요. 하는데 주문은 천천히 할게요. 근데 사장님 되시나요? 아, 저는 사장은 아니고 제 남자친구가 사장이에요. 근데 그건 왜 물어보세요? 제 남자친구, 아니 아니, 저희 사장님은 왜 찾으시는 거세요? 라고 하는데 제가 사장님 좀 뵐 수 있을까요? 어차피 손님도 없고 제가 그쪽 사장님한테 긴히 할 말이 있거든요. 하니 그 여자도 저를 의심스러운 눈으로 쳐다보며 잠깐만요 했고 오빠! 어떤 사람이 오빠 찾아! 하며 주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한 일, 이 분 정도가 지났을까요? 주방에서 어떤 남자가 앞치마를 툭툭 털며 나오는데 저는 그 남자 얼굴을 보자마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제 예비신랑이었거든요. 저는 순간 저 사람이 왜 저기서 나오지? 지금 내가 뭘 본 거지? 하며 입을 다물질 못했어요. 그러니 예비신랑도 절 보자마자 재빠르게 뒤를 돌아 주방으로 다시 도망을 가는 겁니다. 저도 그런 예비신랑을 보자마자 주방으로 쫓아 들어갔고 거기 있던 그 여자도 절 쫓아오며 아니 저기요, 지금 어딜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며 제 팔을 잡는데 저는 그 여자의 손을 놓으며 저기 도망가는 남자, 당신 남자친구라고 하는 남자가 다음 달이면 나랑 결혼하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것 좀 놓으시죠? 하며 손을 뿌리치고 예비신랑을 쫓아갔습니다. 그러니 벌써 예비신랑은 뒷문으로 도망을 쳤고 저는 전력질주로 뛰어가 예비신랑 뒷머리를 잡아챘어요. 야, 너 어딜 도망가? 왜 도망가냐고. 지금쯤이면 회사에 있어야 될 인간이 왜 여기서 나와? 너 여태까지 나 몰래 우리 가게 레시피 빼와서 이 짓거리 하고 있었냐? 어? 그리고 저기 저 여자, 쟤 누구야? 쟨 누군데 왜 너한테 남자친구라고 하냐고. 야, 너 말 잘하잖아. 그 잘난 입으로 대답 좀 해봐. 하니 예비신랑은 저를 잡아당기며 선미야, 지금 여기 사람들 너무 많으니까 조용한 데 가서 얘기 좀 하자. 너 진짜 무식하게 왜 이래? 나 지금 많이 참고 있는 거다. 하는데 뭐라고? 뭐 무식? 그래, 나 무식하다. 무식해서 이렇게밖에 못하겠는데? 네가 떳떳하면 여기서 얘기해. 팔 자꾸 잡아당기지 말고. 왜? 네가 바람피고 내 가게 비밀 레시피까지 가지고 간 거 빼박이니까 할 말이 없냐? 이거 이제 보니까 완전 쓰레기 같은 사기꾼이네. 라고 하니 그 여자가 나서서 저한테 와선 저기요, 말 조심해요. 우리 오빠가 왜 쓰레기고 왜 사기꾼인데. 아줌마, 아줌마가 등신 같아서 당한 건 생각 안 해요? 그러게 누가 비밀 레시피를 들키래요? 들킨 당신이 잘못이지. 그리고 나는 우리 오빠랑 이 년 넘게 만난 사이거든요? 아줌마는 그냥 우리 들러리였다고. 아니, 물주가 맞겠네. 물주였다고 하는데 저는 그 여자한테 얘, 넌 좀 빠져있을래? 그러는 너는 보아하니 이 인간 장난감밖에 안 돼 보이는데 지금 어디다 대고 나한테 들러리 물주니 하고 있어? 너도 딱 보아하니 머리 텅텅 빈 애 같은데 나대지 좀 말고 가만히 있어라 했고 예비신랑 팔을 질질 잡아 끌며 그 가게로 다시 돌아왔어요. 야, 이 가게 설명해보라고. 너 이거 엄연히 법에 걸리는 거 모르니? 내가 아주 너 한번 탈탈 털어서 위자료 싹 다 뜯어내볼까? 다음 달이면 결혼하는 인간이 이따위 짓을 해? 나 당장 파혼하고 위자료 소송해. 이 가게 따라온 것까지 싹 다 소송할 거야. 알겠어? 하니 아, 이게 자꾸 사람 심기 건드네. 야, 그래. 내가 네 가게 좀 모방 좀 했다.
왜? 그럼 어쩔 건데? 내가 이 가게 차릴 때 그런 것도 안 알아보고 차렸을까 봐? 법으로 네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 그리고 파혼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솔직히 네 나이를 생각해, 나이를. 네 나이가 무슨 스물여덟 살도 아니고 너 서른여덟이잖아. 그럼 이런 거 감수하고 만났어야지. 야, 넌 기브앤테이크도 모르냐? 내가 너 같은 늙다리 여자랑 결혼해주면 너는 돈만 대주면 되는 거라고. 네 나이에 무슨 사랑 생각하고 결혼하려고 했냐? 네가 뭔 고딩이냐? 여자 나이 서른여덟이면 유통기한 다 지났다고 하며 절 향해 비웃는 겁니다. 전 그런 예비신랑에게 제 핸드폰을 보여주며 나는 자질구레하게 너랑 감정싸움 안 해. 이거 녹음한 거 가지고 변호사 사무실 찾아갈 거야. 원래 소송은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나 그럴 능력이 되는 사람이 유리한 거 알지? 너 한번 덤벼봐. 나는 아주 끝까지, 지옥 끝까지 갈 테니까 하며 그 인간한테 한바탕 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무도 없는 거실에서 불도 안 켜고 엉엉거리며 울었네요. 물론 화가 나고 열도 받고 억울해서 눈물이 났지만 제 모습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 겁니다. 진짜 내 나이 서른여덟에 사랑은, 결혼은 사치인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결혼을 하려면 그 인간 말처럼 기브앤테이크가 있어야지만 결혼을 할 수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물밀듯이 밀려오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혼 가정에서 자라면서 나는 나중에 결혼하면 절대 이혼 안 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면서 살아야지 하며 다짐했는데 결혼도 하기 전에 이런 일을 겪게 되니 너무 슬펐어요. 진짜 내 사주팔자엔 가족이란 팔자가 하나도 없는 건가 싶기도 하고 남들은 다들 좋은 짝 만나면서 결혼도 잘하고 애도 잘 낳고 잘 살던데 왜 나는 이렇게 평범한 게 안 되는지 답답하기만 하더라고요. 이 소식을 엄마한테도 얘기해야 하는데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결혼이 한 달하고 열흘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라 얘기는 했어요. 엄마, 엄마한테 이런 소식 이야기해서 정말 미안한데 나 파혼했어. 그 자식한테 여자가 있더라고 하니 뭐, 뭐? 파혼? 김서방한테 여자가 있었다고? 응, 그랬더라고. 그것도 이 년 전부터 만났던 여자래. 그걸 나한테 딱 들킨 거고. 그러니까 엄마도 친척분들이랑 지인분들한테 나 파혼했다고 말씀드려 라고 했죠. 그러니 엄마는 세상 욕이라는 욕은 전부 다 하셨어요. 그 자식 내가 아주 가만 안 둘 거야. 내가 당장 그 부모 찾아가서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냐고 깽판을 치고 올까 보다. 어딜 감히 귀한 내 딸한테 그따위 짓을 할 수가 있어? 하시며 노발대발 하시는데 이런 엄마한테 차마 예비신랑 놈이 제 가게 레시피까지 훔쳐갔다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 얘기까지 하면 저희 엄마 분해서 쓰러지실 것 같았거든요. 제가 이 가게를 일구는데 얼마나 고생했는지 누구보다 엄마가 더 잘 아시기에 차마 입이 안 떨어졌죠.
그리고 엄마한테 이런 말을 하면 엄마는 다 본인 탓으로 돌려 생각하세요. 내가 이혼을 해서 내 딸이 이렇게 무시를 당하나 보다 라든지 아빠가 없으니까 우리를 만만하게 생각하나 보다 라는 말까지 하시죠. 이혼에 대한 자격지심 때문에 부당한 일이 생기면 본인 자책을 많이 하세요. 제가 남자 하나 잘못 만나서 이런 건데 엄마가 자책하시는 게 싫었습니다. 저도 그런 엄마한테 엄마, 나 그 자식한테 받은 대로 갚을 거야. 남의 눈에 눈물 흘리면 지는 반드시 피눈물 흘리게 돼 있어. 그러니까 엄마도 너무 화내지 마. 엄마 혈압 올라가. 큰일 나 하며 진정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다음날 바로 변호사 사무실 찾아가 제가 했던 말들을 전부 다 실행에 옮겼습니다. 변호사님께서는 상대방이 다른 사람과 만남을 가졌던 귀책사유가 인정이 된다며 위자료 청구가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제 가게를 모방한 행위에 대해서도 부정경쟁방지법으로 부정행위 금지 청구나 손해배상 청구 등 민사상 구제를 받을 수 있다고 했죠. 뿐만 아니라 형사상으로도 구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하시는 겁니다. 형사고소는 벌도 세더라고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어요. 저는 이 정확한 사실을 토대로 예비신랑에게 고소장 두 개나 보냈어요. 그러니 예비신랑 놈이 저희 가게로 절 찾아왔죠. 고소장을 들고 찾아왔는데, 선미야, 아니 너 그렇다고 진짜 이런 걸 보내면 어떡하냐? 내가 그냥 조용히 파혼해 줄게. 그러니까 이것 좀 취하해 주라. 그리고 지금 가게도 망하게 생겼어. 그날 어떤 사람이 우리 싸운 거 동영상으로 다 찍었다고 맘카페 같은 데 올린다고 갖은 난리를 치는데 그걸로 나한테 돈 뜯어내려고 하는데 나도 지금 미치겠거든? 해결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너마저 왜 이러냐? 그러니까 그냥 취하해 줘라. 위약금 같은 건 내가 다 낼게. 뭐? 위약금 같은 건 네가 내? 야, 당연히 그건 네가 내야지. 그리고 너는 도대체 머리를 장식으로 달고 다니니? 최소한 네가 인간이라면 무릎이라도 꿇고 싹싹 빌어야지. 그래도 내가 취하를 할까 말까 하는데 네가 끝까지 이딴 식으로 나오면 나도 끝까지 갈 거야. 하긴 저렇게 머리에 든 게 없으니 겁도 없이 이딴 짓을 벌이지. 몇 주 전만 해도 그렇게 떵떵거리던 네 모습은 어디 갔냐? 아주 물에 빠진 생쥐보다도 못하네 하며 박장대소를 했습니다. 그러니 그제서야 쭈뼛쭈뼛거리며 제 앞에서 무릎을 꿇으려고 하는데 저는 대걸레를 가지고 와선 여기 웬 대형 쓰레기가 이렇게 있니? 걸레로 갖다 치워야지 하며 대걸레질을 했어요. 그러니 지 본래 성격이 나오며 아이씨, 내가 진짜 더러워서 끝까지 간다 하며 바닥에 침을 뱉고 가더라고요. 그렇게 전 파혼하고 칠 개월에 걸쳐 이 쓰레기 같은 인간하고 법정 싸움을 했습니다.
결과는 당연히 저의 완전 승소였습니다. 예비 신랑놈의 부적절한 행위로 약혼이 해지가 되어 제가 정신적 고통을 받았을 것이 명백하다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고, 금전적으로나마 제가 위로를 받을 의무가 있다고 하여 위자료 이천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남은 가게에 대한 재판은 아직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실 법정 싸움하면 시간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들어 대부분 똥 밟았다 생각하고 법정 싸움까진 가지 않는데, 저도 그거 알지만 이 인간이 너무 괘씸해 끝까지 싸웠어요. 이런 인간들은 말 그대로 사회의 악인데 제대로 된 심판을 받아야 되지 않나 싶었거든요. 재판하면서 어쩔 수 없이 이 인간 얼굴을 볼 수밖에 없었는데, 이 인간 저 모르게 이 가게 차려서 자리 잡을 때까지 지가 하다가 지 여자친구한테 줄라고 했었다네요. 그리고 저랑 결혼도 하려고 했었대요. 아니 이게 무슨 개떡 같은 소리냐고요. 나중에 저 인간 실체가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면서 정말 하늘이 날 도왔다 생각했어요. 이 정보를 알려준 아는 동생에게 거하게 밥 한번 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인간 가게도 쫄딱 망했다면서 판사님한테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호소를 하더라고요. 저는 법원 나와서 이 인간한테 다 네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야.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줄 아니? 위자료 이천만 원이나 빨리 보내라 하며 뒤도 안 돌아보고 왔습니다. 얼마나 속이 시원한지 몰랐어요. 남은 재판도 끝까지 잘 마무리 지었음 하는 마음입니다. 아직도 파혼의 여파로 제 삶도 엉망이고 힘들지만 이렇게 승소하고 이 인간 코를 납작하게 하니 그나마 위로를 삼고 있어요. 제 인생의 결혼과 행복한 가정은 이미 물 건너간 것 같아요. 그냥 제 운명이겠거니 생각하며 혼자서라도 열심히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위로 좀 받고자 이곳에 제 얘기 한번 써봅니다. 다들 현명한 결혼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긴 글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그 주방에서 예비신랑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게다가 숨겨놓은 여자친구까지 충격이 한두 개가 아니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사례자님께서 씩씩하게 잘 해결하시고 승소까지 하셨다니 다행입니다. 남은 재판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